안녕하세요. EB01팀 Pac C 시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분석할 pcap 파일의 경로를 처음에 입력합니다. 입력받으면 계층 선택하는 창이 나오고 일단 이더넷부터 보겠습니다. 이더넷부터 보면 이렇게 destination, source, L3 타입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다시 입력해주고 IP 계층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IP 계층에는 옵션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일단 IP 프로토콜의 종류로 옵션을 선택할 수 있고, 선택을 하면 이렇게 프로토콜의 번호들이 나옵니다. 일단 여기서 6번을 선택해서 TCP를 보면은 이렇게 TCP 패킷인 것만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프로토콜 6번, 6번에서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TTL 값, IP 계층에서 TTL 값으로도 볼 수 있는데, 만약 window라고 하면은 이렇게 TTL 값이 128인 게 보입니다. 그리고 TCP 계층을 보면은 소스 포트랑 destination port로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일단 소스 포트부터 보면은 일단 443번을 줘보겠습니다. 보면 이렇게 소스 포트가 443번인 것만 뜨게 됩니다. 반대로 destination port도 3번에 1, 3번에 443을 주면 이렇게 destination port인 것이 보여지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EB01팀 Pac C 시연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